한 교인이 나는 예수 믿고 거듭난 사람입니다 하고 간증을 하니까 어떤 사람이 이렇게 물었습니다. 당신이 거듭난 하나님의 사람이라고요? 그러면 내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예수님이 어느 지역 출신입니까? 그건 잘 모르겠는데요. 그러면 예수님이 몇 살까지 살았습니까? 그것도 잘 모르겠는데요. 아니, 그것도 모르면서 어떻게 예수 믿고 거듭났다고 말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제가 그런 내용은 잘 알지 못하지만 예수님을 믿은 다음부터 게을렀던 제가 부지런해졌습니다. 또 아내에게 못된 짓만 하던 제가 지금은 아내가 인정하는 신실한 남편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거짓말과 악행만 일삼고 부끄럽게 살았지만 지금은 전혀 그렇게 살지 않습니다. 저는 예수 믿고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변화된 것은 바로 예수님 때문입니다. 여러분, 얼마나 감동적인 간증입니까? 예수를 믿으면 누구나 변화되어야 합니다. 반드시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일어나야 합니다. 사랑의 주님이시고 지혜의 주님이시고 능력의 주님이신 예수님을 믿으면 당연히 변화되어야 마땅한 것 아닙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으면서도 변화가 없습니다. 예수를 십 년, 이십 년 믿는데도 도무지 변화가 없습니다. 이거 참 문제가 아닐 수 없죠. 영국의 유명한 기독교 사상가인 씨에스 루이스는 이렇게 말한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지금 알과 같은 존재들이다. 그러나 그냥 무한정 평범한 보통의 알로 머물러 있을 수 없다. 알은 부화되거나 썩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만 한다. 맞는 얘기죠. 우리가 아는 대로 알은 무한정 보통의 알로 머물러 있을 수 없습니다. 반드시 부화되거나 썩거나 둘 중에 하나가 되어야 합니다. 결국 이 얘기는 우리가 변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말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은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떤 면에서 변화는 단순하게 하면 좋은 것이 아닙니다. 변화는 삶과 죽음의 문제입니다. 알이 변화하지 않으면 죽는 것처럼 우리도 좋은 쪽으로의 변화가 없으면 죽은 사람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오늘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예수 믿고 얼마나 변화되었습니까?
수년 전 일부 바티칸 학자들이 가룟 유다에 대한 재평가를 시도한 적이 있습니다. 배반의 상징이었던 가룟 유다를 복권시키고 그를 성인 중에 한 사람으로 추대하자는데 그 목적을 두고 있습니다. 이들은 가룟 유다가 예수를 팔아넘긴 것이 하나님의 계획에 의한 것이기 때문에 가룟 유다의 행동도 하나님의 사역의 일부라는 주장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말도 안 되는 논리입니다. 하나님은 이 세상을 섭리하시지만 우리에게 분명히 자유의지를 주셨습니다. 선과 악을 택할 수 있는 의지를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일을 행하든 하나님은 반드시 그에 대한 책임도 물으십니다. 그러므로 죄를 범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행동에 대해서 정당화시키려고 하는 시도는 아주 잘못된 것이요, 사탄의 역사인 것입니다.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을 배반하고 세상과 짝짓는 것은 죄악입니다. 어떠한 이유로도 합리화시키거나 변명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가룟 유다는 분명히 죄인이요 인생 대실패자인 것입니다. 그러면 가룟 유다가 인생의 대실패자가 된 원인이 어디 있습니까? 가장 큰 원인 중 하나는 그가 변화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만나 주님의 제자가 되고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으면 과거와는 달리 새로운 인생으로 변화되어야 마땅한 것 아닙니까? 세월이 흐를수록 주님을 닮은 자가 되어 생각도 주님처럼 하고 말도 주님처럼 하고 행동도 주님처럼 해야 당연한 것입니다. 그러나 가룟 유다는 조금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예수님은 그를 아끼고 신임하여 재정까지 맡겼습니다. 돈깨를 맡긴다고 하는 것은 진정으로 그를 신뢰한다는 뜻입니다. 그만큼 사랑한다는 표시였습니다. 그런데도 그는 끝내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가룟 유다는 삼 년 동안이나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지만 조금도 변화가 없었습니다. 바로 그것이 실패의 원인이 된 것입니다. 오늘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들은 가룟 유다의 삶은 흉내도 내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항상 변화하고 새로워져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이 차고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사람들은 무엇이 변화되어야 하겠습니까? 무엇이 변화되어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충만히 누리고 살아갈 수 있겠습니까? 첫째로 심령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예수를 믿으면 심령이 변화되어야 돼요. 오늘의 본문을 보면 심령이 변화된 대표적인 사람 두 명이 소개됩니다. 한 명은 사도 바울이고 또 한 명은 바울의 전도를 받은 간수입니다. 이 중에서 먼저 바울이 어떻게 변화되었는지 살펴볼까요?
바울은 혈통으로 볼 때 유대 사람이지만 유대 나라에서 태어나지 않았습니다. 길리기아 다소라고 하는 이방 땅에서 태어났습니다. 그러나 그곳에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갔습니다. 그 당시만 해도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가려면 가정이 부유해야 했습니다. 바울은 가정이 넉넉해서 예루살렘으로 유학을 갈 수 있었고 거기서 유명한 가말리엘 선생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때 가말리엘의 문하생이라고 하면 천하가 다 알아주었습니다. 바울은 그 선생 밑에서 열심히 율법을 배웠습니다. 누구에게나 인정받는 청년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대제사장에게서 권세 위임장을 받았습니다. 그때만 해도 대제사장의 권세 위임장을 가져다가 회당에 내어놓으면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벌벌 떨었습니다. 마치 우리나라 조선시대의 암행어사와 같은 위세를 가졌던 것입니다. 좌우지간 마패만 꺼내면 모든 사람이 벌벌 떨지 않았습니까? 바울이 그런 세도를 가지게 되었으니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런데 바울은 그 세도를 가지고 교회를 박해하는 일에 앞장섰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다 잡아다가 감옥에 가두고 재산을 빼앗아 버렸습니다. 말을 듣지 않으면 죽여버렸습니다. 아주 인정사정 없이 교회를 핍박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이렇게 못된 사람이었는데 하루는 기독교인들을 때려잡기 위해서 다메섹으로 가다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이 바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박해하느냐? 바로 거기서부터 그의 인생이 백팔십 도 달라져 버렸습니다. 박해자로 살던 사울이 이름까지 바울로 개명하고 예수님의 제자가 된 것입니다. 그 바울은 만나는 사람마다 전도해서 교회를 세웠습니다. 죽기 살기로 박해하던 예수님을 이제는 가는 곳마다 구세주라고 소개하며 자랑하고 다녔습니다. 그렇게 잔인하고 악질적으로 살던 사람이 예수님을 만나고 나서 완전히 다른 사람으로 변화된 것입니다. 오늘의 본문을 보아도 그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예수님을 전파하기 위해서 어디까지 간 줄 아십니까? 빌립보라고 하는 이방 지역까지 갔습니다. 그곳에 가보니까 귀신 들린 여자가 하나 있었습니다. 이 귀신 들린 여자가 점을 쳐서 돈을 버는데 돈을 아주 많이 벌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지켜보았더니 그 돈을 뒤에서 전부 다 빼앗아 버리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몇 사람이 그 귀신 들린 여자를 사서 점을 치게 하고 그 여자가 번 돈을 전부 다 착취해버린 것입니다. 그 여자가 얼마나 불쌍한 사람입니까? 그것을 본 바울이 그 여인에게서 귀신을 쫓아내 주었습니다. 그렇게 되니까 주인들이 가만히 있었겠습니까?
즉각 달려들어 몰매를 치고 관청에 그를 고소했습니다. 관청에서도 죽지 않을 만큼 매로 쳤습니다. 감옥에 집어넣었습니다. 바울은 좋은 일하고 매를 맞고 좋은 일하고 깊은 감옥에 갇혔습니다. 이쯤 되면 누구라도 하나님을 원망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 감옥에서 오히려 기도하며 찬송했습니다. 주님을 만나 심령이 변화되니까 최악의 환경 속에서도 기도하며 찬송하는 자가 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이 감옥에서 피투성이가 된 채 찬송하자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큰 지진이 나고 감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바로 이것이 찬송의 능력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찬송은 하나님의 영광을 높이 드러내지만 동시에 찬송은 그 자체가 힘이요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찬송할 때마다 마귀는 물러가고 어둠의 세력도 떠나가는 것입니다. 찬송할 때마다 불평도 떠나가고 염려도 떠나가고 근심도 떠나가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는 찬송하는 자에게 건강 주시고 승리 주시고 평강 주시고 감사가 넘치도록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인생을 하나님 없이 외롭게 살아가는 사람은 찬송할 수가 없습니다. 불안하고 고독한데 어떻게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어디서든 찬송할 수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시고 모든 저주에서 해방시켜 주셨기 때문입니다. 구원의 은총을 덧입은 주님의 백성들은 이제 환경에 관계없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형편처지에 관계없이 하나님을 찬송합니다. 승리를 보장받았기 때문에 찬송합니다. 첫날에는 한숨 쉬며 두려워했지만 이제는 변하여 찬송하는 자가 된 것입니다. 그 두려움이 변하여 내 기도 되었고 첫날의 한숨 변하여 내 노래 되었네. 할렐루야. 찬송가 삼백칠십 장 이 절 말씀입니다. 이 찬송이 여러분의 노래가 되고 여러분의 찬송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주님은 택한 백성과 언제나 함께 하십니다. 택한 백성을 굳세게 해주십니다. 택한 백성을 도와주십니다. 의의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십니다. 그래서 찬송하지 않고는 견딜 수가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심령 속에 이 찬송이 넘쳐나시기를 축원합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서도 찬송하며 살고 하나님의 나라에 가서도 찬송하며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영원히 찬송하며 살아가는 것이 우리 성도들의 삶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늘나라에 가면 기도에도 없고 이제 헌금도 없습니다. 오직 찬송만이 있습니다. 하늘나라에 가면 성경 공부도 없고요. 하늘나라에 가면 신학교도 없습니다. 또 하나님 아버지를 직접 보게 되니까 이제 믿음도 필요 없습니다. 누가 하나님 아버지를 앞에 두고 아버지인 줄로 믿습니다 하고 고백할 사람이 있겠습니까? 하늘나라에 가면 믿음도 필요 없습니다. 다 끝나는 것입니다. 또 소망도 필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늘나라에 갈 때까지는 하늘나라를 소망하고 사는 것이 필요하지만 하늘나라에 가면 더 이상 소망이 필요 없기 때문입니다. 하늘나라에 가 있는데 뭘 더 바라겠습니까? 이제는 믿음도 필요하고 소망도 필요 없습니다. 하늘나라에 가서는 오직 찬송만 부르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천국에 가서 영원토록 부를 찬송이 이 땅에서부터 많이 있고 또 여러분들 이 땅에서부터 찬송을 많이 부르시는 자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울은 두들겨 맞아서 피투성이가 되었지만 하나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지진이 일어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감옥문이 열리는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도망가기 딱 좋은 순간이 찾아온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은 그때 도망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그 감옥을 지키는 간수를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 당시에는 죄수가 도망치면 간수가 대신 죽거나 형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것까지 헤아린 바울은 도망치지 않고 오히려 간수를 전도했습니다. 바울이 얼마나 사려가 깊고 구령의 열정이 큰지를 확인할 수 있죠. 이렇게 바울은 예수님을 믿은 후에 완전히 달라져 버렸습니다. 그의 마음이 변하고 생각이 변하고 삶의 목적이 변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심령의 변화요, 삶의 변화인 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러한 심령의 변화가 있습니까? 예수 믿고 나서 여러분의 마음의 변화가 일어났습니까? 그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주장하고 있습니까? 신앙의 연조만을 자랑하지 마세요. 삼 대째, 사 대째, 오 대째, 육 대째 예수를 믿는 것도 자랑할 만하지만은 정말로 중요한 것은 예수 믿고 내가 얼마나 변화되었느냐 하는 것입니다.
레이몬드 릴리라고 하는 흑인 청년이 있었습니다. 이 청년은 어찌나 난폭하고 악한지 사람들이 항상 이 청년을 피해 다녔습니다. 그런데 이 청년이 유난히 목사님들을 싫어했습니다. 어둠에 속한 사람들은 빛의 사람들을 싫어하고 괜히 바른 말 하는 사람을 싫어하지 않습니까? 이 청년이 어느 날 목사님을 때려 죽이려고 벽돌 한 장을 싸들고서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목사님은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설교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그 시간에 하나님께서는 말씀을 통해서 그 청년의 마음을 어루만지셨습니다. 결국 벽돌로 목사님의 머리를 치겠다고 들어간 청년은 그것으로 자신의 가슴을 치게 되었고 그 자리가 거듭나는 자리가 되었습니다. 훗날 그는 목사가 되어서 세계 최대의 자선병원인 시카고의 쿠크 카운티 병원에서 사역했는데 그곳에서 질병에 시달리는 수천 명의 가난한 사람들을 헌신적으로 돌보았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에게 선한 사마리아 사람 릴리 목사라는 찬사를 들으며 존경을 받았습니다. 그 릴리 목사가 사역을 마치고 죽자 장례식장인 예배당에 그의 손때가 묻은 벽돌 한 장이 전시되었는데 그 벽돌을 보는 사람마다 뜨거운 눈물을 흘렸습니다. 왜 그럴 줄 아세요? 릴리 목사가 밤마다 그 벽돌을 껴안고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그는 벽돌 위에 눈물을 떨구며 항상 이렇게 기도했다고 합니다. 하나님, 저 같은 살인자를 구원해 주시고 은혜를 베풀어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저 같은 것을 주의 거룩한 도구로 사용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릴리 목사는 예수를 믿은 후에 심령이 변하고 삶 전체가 변했던 것입니다. 예수를 믿으면 먼저 심령이 변하고 그로 인해 삶의 내용이 변하고 삶의 열매도 달라져야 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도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렇게 고백한 바 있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이라. 바울의 고백처럼 여러분이 주님 안에 거하고 주님이 여러분 안에 거하여서 모든 일에 주님의 영광이 높이 드러나는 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삶의 자세가 변화되어야 합니다. 이제 본문으로 돌아가서 간수에게 초점을 맞추고 그의 삶을 조명해 볼까요? 간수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빌립보 감옥에 갇힌 죄수들을 꼼짝 못하게 지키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그의 상관이 바울을 흠씬 두들겨 팬 후에 감옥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리고서 쇠고랑을 채운 후에 간수에게 명령했습니다.
너는 이 죄수를 잘 지켜라. 이 죄수가 도망가면 절대 안 된다. 그러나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찬송하니까 지진이 일어나서 감옥문이 활짝 열렸습니다. 쇠고랑이 풀렸습니다. 간수가 자다가 일어나 보니까 옥문들이 다 열려 있었습니다. 놀란 간수는 죄수들이 전부 다 도망간 줄 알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십니까? 그 당시 로마법에 의하면 죄수를 도망가게 한 간수는 그 죄수가 받은 형량만큼 벌을 받아야 하기 때문입니다. 사형을 언도받은 사람이 도망을 가면 그 사람 대신 죽어야 했고, 이십 년 징역을 살아야 하는 사람이 도망을 가면 그 사람 대신 이십 년 징역을 살아야 했습니다. 그럴 바에는 차라리 죽어버리겠다는 것입니다. 사도, 사실 사도 바울은 사형수도 아니고 무기징역을 선고받은 사람도 아닙니다. 그런데 이 간수는 죽음으로 자신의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때 사도 바울이 큰 소리로 외쳤습니다. 너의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그 말을 듣고 간수가 달려오더니 무릎을 꿇었습니다. 그는 결코 무릎 꿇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나 사도 바울 앞에 엎드려서 이렇게 물었습니다. 선생이여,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겠습니까? 내가 어떻게 하면 구원을 얻겠습니까? 사도 바울이 말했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아주 유명한 말씀을 전합니다. 간수가 그 자리에서 예수님을 영접했습니다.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서 즉시 바울의 상처를 씻어주고 싸매 주었습니다. 집으로 모시고 가서 음식을 대접했습니다. 얼마나 놀라운 변화입니까? 사실 이 간수는 다른 사람의 상처를 씻어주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배고픈 사람에게 먹을 것을 주던 사람도 아니었습니다. 오직 자기밖에 모르고 자기만 편하면 좋고 다른 사람은 알 바 아니라고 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고 난 뒤에는 완전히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래요. 얼마나 아프시오, 얼마나 배고파서 하며 너를 위한 자세로 바뀐 것입니다. 자기밖에 모르던 사람이 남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도 이런 변화가 있기를 바랍니다. 삶의 자세가 완전히 변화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나만을 위한 삶은 추해집니다. 나만을 위한 삶은 외롭습니다. 나만을 위한 삶은 감동이 없습니다. 자신과 타인을 불행하게 만듭니다. 그러나 너를 위한 삶은 언제나 아름답습니다. 항상 감동이 있습니다. 모두를 행복하게 만듭니다. 이 땅에서부터 천국 생활을 경험하도록 만듭니다. 얼마나 놀라운 은혜입니까?
어떤 여자가 만 스물두 살에 시집을 갔습니다. 그 여자는 시집 갈 때까지 밥 한번 해본 적도 없고 김치 한번 담가본 적이 없었습니다. 그냥 곱게 자라서 시집을 간 것입니다. 그런데 남편이 김치를 너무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여자가 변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친정어머니에게 전화를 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조언을 구하더니 나중에는 요리책 수십 권을 사다가 직접 김치를 담그기 시작했습니다. 그 김치를 얼마나 잘 담갔는지 모릅니다. 김치도 배추김치만 담근 것이 아닙니다. 총각김치나 열무김치, 물김치, 갓김치, 파김치, 깍두기, 무생채까지 못 담그는 것이 없었는데 그 김치의 맛이 한강 이남에서는 두 번째 정도 되는 것 같았습니다. 그 여자가 바로 저의 아내라고 말씀은 드리지 않겠습니다마는 어쨌든 제가 볼 때 제 아내는 시집을 오면서 완전히 변신한 것입니다. 살림에 대해서 전혀 모르던 사람이 살림을 하기 위해 새롭게 변신한 것인데 이런 변화야말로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흔히 장가가는 남자를 신랑이라고 말하고 시집가는 여자를 신부라고 부릅니다. 결혼을 하게 되면 새신랑 새색시가 되는데 괜히 새신랑 새색시라고 부르는 것 아닙니다. 결혼을 하면 이제 완전히 새롭게 살아야 하니까 새신랑 새색시라고 부르는 거라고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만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 이제 새롭게 살아야 마땅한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으면 이제 더 이상 옛사람의 습관을 가지고 살아서는 안 됩니다. 오직 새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오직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고 사람들에게 봉사하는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것도 낮고 천한 말구유에 오셨습니다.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와 대화할 수도 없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실 수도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기꺼이 내려오시고 낮아지시고 모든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셨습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받고 영생복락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을 따르게 되면 예수님처럼 타인을 위해 살게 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주님을 만난 이후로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았고 사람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하기 위해 삶 전체를 바쳤습니다. 하나님을 위해 살고 타인을 위해 살면서 세계 역사를 바꿔놓은 사람이 바로 사도 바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언제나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일하고 다른 사람에게 봉사하는 삶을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부터 천국을 경험하는 자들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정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본문 삼십삼 절 이하를 보면 이렇게 증언하고 있죠. 밤 그 시에 간수가 저희를 데려다가 그 맞은 자리를 씻기고 자기와 그 권속이 다 세례를 받은 후 저희를 데리고 자기 집에 올라가서 음식을 차려주고 저와 온 집이 하나님을 믿었으므로 크게 기뻐하니라. 간수는 예수를 믿고 즉각 식구들과 함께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 결과 큰 기쁨을 얻었다고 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변화의 복입니다. 이전에는 간수의 가정에 이런 기쁨이 없었습니다. 세상에 찰나적인 기쁨이 있었는지는 모르나 하늘의 기쁨은 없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다릅니다. 간수의 가정에 하늘의 기쁨이 넘쳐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것처럼 예수를 믿으면 우리의 가정이 변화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동안 불화한 가정이었다면 이제 화목한 가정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불평하는 가정이었다면 이제 감사하는 가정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갈등하는 가정이었다면 이제 사랑으로 충만한 가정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그동안 애통하는 가정이었다면 이제 기쁨 충만한 가정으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가정의 중심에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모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다 있어도 예수님이 안 계시면 모든 것이 허사로 끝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절대로 속지 마세요. 돈만 가지고는 안 되는 것입니다. 흔히 하는 말이 있습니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어도 잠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음식은 살 수 있어도 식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옷은 살 수 있어도 아름다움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약은 살 수 있어도 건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집은 살 수 있어도 가정은 살 수 없다. 모든 가치 있는 것은 사실 돈으로 살 수 없습니다. 특별히 행복한 가정은 인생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이 없이는 이룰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예수님을 가정의 주인으로 모셔서 가정을 행복한 가정으로 세우시기를 바랍니다. 항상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가정이 곧 작은 천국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신학자들이 사용하는 용어 중에 아담과 이브 증후군이라고 하는 용어가 있습니다. 이 용어는 낙원에 있는 것 같으나 실상은 낙원에 있지 않고 하나님 곁에 있는 것 같으나 실상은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 증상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결국 아담과 이브 증후군은 예수를 믿기는 하지만 전혀 변화하지 않고 사는 성도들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를 믿는데 전혀 변화하지 않아서 실제로는 하나님께서 모른다고 하는 사람이 되고 낙원을 떠난 사람이 된다면 얼마나 불행한 일이 되겠습니까?
예수를 믿으면 먼저 심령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몰라볼 정도로 변화되어야 합니다. 또 예수를 믿으면 삶의 자세가 변해, 변화되어야 합니다. 나밖에 모르던 자세에서 너를 위하는 자세로 바뀌어야 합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으면 가정이 변화되어야 합니다. 나 때문에 가정이 행복해지고 나 때문에 가정이 천국으로 바뀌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들은 올 한 해 심령이 변하고 삶의 자세가 변하고 가정이 변화해서 하나님이 예비하신 복이 차고 넘쳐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